저는 오늘 숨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얼마나 은혜스러운 아, 참 헌당 예배인지 우리 양춘길 목사님이 하신 말씀, 정말 한성개혁교회는 큰 교회입니다. 제가 섬겼던 교회 또 여러 교회 헌당 예배를 갔다 왔지만은 이렇게 은혜스럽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교회는 제가 처음 이렇게 맞이하고 참 많이 은혜를 받았고, 또 오늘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리고, 오늘 팬데믹 시대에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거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송호민 목사님이 이렇게 전임 사모님을 이렇게 삼십 개의 장미꽃을 드리는 이런 아름다운 관계가 정말 본이 되고, 오늘 또 많은 그, 어, 참 기자들이 오셨는데 이러한 자세는 정말 우리가 본받을 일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지나온 삼십 년 동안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제 앞으로 삼십 년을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앞서 행하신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성전을 헌당할 때 하나님이 내가 이 전에 함께 하시고 또 이 교회, 이 전을 향하여 기도만 해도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이 전에 계셔서 여기에 들어오는 자마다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만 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원하옵니다. 믿음으로 시작한 이 교회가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십 년 전 이 들판에 진정으로 교회를 세우면서 선교사가 되자고 말씀하신 이 귀한 말씀을 이어받아서 오늘 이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선교 많이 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몸된 교회 세우신 우리 송호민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온 재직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정말 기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서 하나님을 찬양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주의 종들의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것처럼 앞으로 저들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게 팬데믹 시대에 그리고 정말 어려운 시대에 주여 우리에게 마지막 간곡하게 원하는 소원은 우리들이 재림신앙을 가지고 참으로 주의 오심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많은 목사님들이 모였습니다. 주의 종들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참으로 이 마지막 때 어렵고 힘들지만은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이 뉴저지를 비롯해서 이민교회를 하나님이 축복해 주어서 이 팬데믹 시대에도 든든하게 평안히 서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는 날을 따라 능력이 있으리라고 약속한 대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어린아이들까지 저들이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